자, 십구 번 로그 부등식. 자, 로그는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간에 풀기 전에 무조건 진수 조건 따져봐야 됩니다. 로그 삼의 x제곱 빼기 사 더하기 로그 삼의 이는 작거나 같다 삼. 정수 개수. 자, 풀기 전에 먼저 여기 지금 진수에 미지수 들어가 있으니까 x제곱 빼기 사가 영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이거 풀면 x는 이보다 크든지 마이너스 이보다 작든지. 자, 이거 적어 놓고 시작해야 돼. 이거 적어 놓고 이제 주어진 식을 풀면 밑이 로그 삼, 로그 삼 똑같으니까 곱하기로 붙이자. 로그 삼에 이의 x제곱 빼기 사 작거나 같다 삼. 얘는 로그 삼에 이십칠 되겠지. 자, 이렇게 되면 어, 로그 삼, 로그 삼 지우면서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어. 왜냐하면 얘는 증가함수야. 삼보다 크니까. 그러면 이의 x제곱 빼기 사 작거나 같다 이십칠이 되겠지. 이십칠. 자, 그러면 이엑스제곱 빼기 팔 작거나 같다 이십칠. 이엑스제곱은 작거나 같다. 이거 넘어가면 이십칠 더하기 팔이니까 삼십오가 되겠네. 자, 그러면 어, x제곱은 작거나 같다 이분의 삼십오가 되겠지. 자, 뭐 이거는 지금 이렇게 제곱수가 아니라서 풀기 힘들잖아. 그러면 얘는 이제 숫자 집어넣고 해결해 보면 되겠지. 자, 음, 이거 만족시킨 숫자, 숫자 집어넣어 보면 x 대신에 얼마 집어넣으면 되겠노? x, 어, 이보다 큰 숫자 삼 되겠지. 삼이 되면 마이너스 삼도 되고 사도 되겠지. 사도 되면 마이너스 사도 되겠지. 뭐 그 다음부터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쭉 가서 삼각함수 항상 강조하는 거, 금방 끝나는 거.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에프엑스가 A 사인의 B 파이의 X 더하기 C. 최대값은 오, 최소값은 일. 그 다음에 주기는 이분의 삼이야. 자, 어, 항상 계속 이야기했지만 식 이거 나오면 그냥 쓰자. 최대 최소는 사인 앞에 A가 붙어 있으니까 플러스 A 마이너스 A, 그리고 뒤에 C 붙어 있으니까 거기다 그냥 더하기 C만 붙이면 돼. 그 다음에 주기는 사인이나 코사인 주기는 항상 이 파이. 여기에다가 뭘 곱하면 된다 했어? X의 계수, 역수, b 파이분의 일. 이거 곱하면 돼. B분의 이가 되겠지. 자, 이래 놓고 나서 문제에서 주어진 게 최대 최소는 오고 일, 주기는 이분의 삼. 자, 풀면 돼. 정리해서 쓰자. 자, 요거, 요거, 요거. 다시 한번 더 써보면 A 더하기 C는 오, A 빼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일. 그 다음에 음, B분의 이는 이분의 삼. 자, 이거 식 두 개를 더해버리면 이씨는 육이니까 C는 삼. 두 개 더해서 오면 A는 이. 됐지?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요렇게 요렇게 곱하라고 했었지. 삼비는 사. 그렇다면 B는 삼분의 사. 에이비씨 다 구했네. 끝.